코로나십구 팬데믹과 러시아, 우크라이나 전쟁을 겪으며 식량 안보에 대한 위기의식이 커지고 있습니다. 대한민국 정부 역시 식량 자급률을 끌어올리는 데 심혈을 기울이고 있습니다. 하지만 지난해 국내 우유 자급률이 역대 최저치를 기록하며 위기감은 계속되고 있는 상황입니다. 우유 자급률이란 전체 우유 소비량 대비 국내 우유 생산 비율을 일컫는데요. 우리나라 인구 한 명당 우유 소비량은 이천일 년 육십삼 점 구 킬로그램에서 이천이십일 년 팔십육 점 일 킬로그램으로 증가했지만 우유 자급률은 이천일 년 칠십칠 점 삼 퍼센트에서 이천이십일 년 사십오 점 칠 퍼센트로 감소하였습니다. 우유 소비량은 늘었지만 우유 자급률은 왜 이토록 떨어지게 된 걸까요? 질문에 대한 정답은 바로 물밀듯이 들어온 수입 유제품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. 국내 우유 생산량은 이천일 년 이백삼십삼만 팔천팔백칠십오 톤에서 이천이십일 년 이백삼만 사천삼백팔십사 톤으로 약 삼십만 톤이 준 반면 같은 기간 수입량은 육십오만 이천오백팔십사 톤에서 이백오십일만 천구백삼십팔 톤으로 네 배 가까이 증가했습니다. 이를 통해 수입 유제품이 빠른 속도로 점유율을 높였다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여기서 주목해야 할 점이 두 가지 있는데요. 첫째, 멸균 우유의 수입량이 늘고 있는 것은 맞지만 전체 수입량의 이 퍼센트도 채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. 둘째, 일부 매체에서는 대다수의 소비자가 수입산 멸균 우유를 찾는 것처럼 보도하지만 수입산 멸균 우유의 구십오 퍼센트 이상은 비투비 시장으로 유통되고 있습니다. 우유를 포함한 유제품은 유엔 식량농업기구 오 대 관리 품목에 포함될 만큼 우리의 삶에서 필수 불가결인 식품입니다. 수입산 멸균 우유와 견줄 수 없는 맛과 품질을 자랑하는 국산 우유. 지금이라도 식량 안보에 대한 중요성을 인지하고 국산 우유를 선택해보는 것은 어떨까요?